이천십 골든디스크 시상식, 올 한해를 빛낸 수많은 스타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지난 구일 있었던 골든디스크 시상식에서는 소녀시대가 음반 대상을, 투에이엠이 음원 대상을 차지했는데요. 이 수많은 스타들이 함께했던 이번 시상식, 하지만 본 무대보다도 더 재미있는 것이 있죠. 비하인드 스토리들을 스타뉴스에서 담아봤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시상식하면 대형 스케일을 자랑하는 무대와 스타들의 화려한 퍼포먼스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 외에도 또 다른 볼거리가 있죠? 바로 스타들의 빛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레드카펫입니다. 이천십 골든디스크 시상식 레드카펫도 그 어느 시상식 못지않게 화려했는데요. 시상식의 주인공인 가수들과 수상을 위해 참석한 연예계 스타들이 총 출동했습니다. 레드카펫에 가장 먼저 모습을 드러낸 스타는 힙합 듀오 슈프림팀. 평상시에 장난기 가득한 성격 그대로 레드카펫에서도 밝은 모습이죠.
안녕하세요. 레드카펫 어떠셨어요?
추웠어요.
가요계의 멋진 네 명의 신사 투에이엠도 함께 했는데요. 흰색의 깔끔한 슈트 자태가 레드카펫 위에서 더욱 빛이 납니다. 드라마 인생은 아름다워에서 좋은 연기를 선보인 남규리는 시상자로 참석했는데요. 가슴골이 드러난 시스루 드레스로 과감한 노출을 시도했습니다. 올해 초 댄스곡 미인아로 큰 사랑을 받은 슈퍼주니어도 빠질 수 없죠. 슈퍼주니어 멤버들은 블랙의 의상으로 시크한 멋을 뽐냈습니다.
의상 컨셉.
빌려왔습니다.
제빵왕 김탁구의 탁구 미승 커플 윤시윤과 이영아는 다정한 모습으로 나란히 참석했는데요. 순박한 탁구의 스타일에서 세련된 스타일로 완벽히 변신한 윤시윤과 블랙 미니 드레스로 섹시함을 강조한 이영아. 이런 모습도 참 잘 어울립니다. 아름다운 그녀 이연희도 만날 수 있었는데요. 한쪽 어깨를 드러낸 드레스로 여성미를 강조했습니다. 보이밴드 씨엔블루도 골든디스크 시상식에 함께했는데요. 무대에서의 강렬한 포스가 레드카펫에서도 느껴집니다. 하지만 시상식에 대한 긴장감은 숨기지 못했는데요.
상을 탈지 안 탈지 모르겠지만 네, 정말 어, 많은 사랑 해주신 걸로 음, 저희가 받은 걸로 생각하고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데뷔와 동시에 최강 걸그룹으로 올라선 미스에이. 통통 튀는 그녀들의 개성만큼 원색의 옷차림도 시선을 단번에 끄는데요. 청순하면서도 섹시한 매력을 동시에 발산했습니다.
네, 팬 여러분들, 저희 오늘 어, 무대 잘하고 잘 재밌는 시간 보낼 테니까 여러분들도 골든디스크 보시면서 어, 재밌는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미스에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미스에스입니다. 감사합니다.
실력파 아이돌 샤이니도 참석했는데요. 멋스런 정장 패션을 훌륭히 소화했습니다.
네, 일단은 깔끔하고 레드카펫과 어울리는 그런 정장 스타일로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뷰티풀로 돌아온 육 인조 아이돌 비스트! 무대 위의 밝은 모습 그대로 유쾌하고 즐거운 모습입니다. 티파니의 무릎 부상으로 여덟 명만 참석한 소녀시대. 그래도 언제나 어디서나 빛이 나는 건 숨길 수 없네요. 깜짝 노출로 언제나 이슈를 모으는 그녀, 배우 민효린도 과감한 드레스 자태를 뽐내며 등장했는데요. 가슴에 셔링 장식이 glamorous한 매력을 한층 부각시켰습니다. 아시아의 별, 보아도 참석해 자리를 빛냈는데요. 화려한 호피 무늬의 외투와 금발 헤어스타일로 강렬한 포스를 내뿜었습니다. 레드카펫의 행사를 마치고 사전 녹화에 들어간 스타들. 많은 스타들이 함께한 만큼 스타들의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완벽한 무대를 위해 실전 못지않게 꼼꼼한 모습으로 리허설을 하는 스타들부터 장난을 치며 긴장을 푸는 스타들의 모습도 스타뉴스 카메라에 포착됐는데요. 평소 절친한 사이인 에프티아일랜드의 이홍기와 슈프림팀의 쌈디는 나란히 책을 나눠보며 시간을 보냈는데요. 그때 갑자기 장난기가 발동한 이홍기, 책을 빼앗으며 쌈디에게 공격을 하는데요. 지고만 있을 쌈디가 아니죠. 에프티아일랜드의 노래를 부르며 이홍기에게 대결을 신청합니다. 쌈디의 노래 실력 에프티아일랜드의 보컬 이홍기 못지않은데요. 홍기씨 조금 긴장될 것 같네요. 그런가 하면 샤이니는 무대 위에서 재미있는 모습을 연출했는데요. 열심히 호흡을 맞추던 샤이니 멤버들, 바람 효과까지 맞으며 멋진 모습을 펼치는데요. 멋진 모습도 잠시 강렬한 바람에 그만 옷이 뒤집히는 깜짝 사고를 겪고 맙니다. 갑작스러운 바람 공격을 맞은 키, 당황스러워하는 키의 모습에 멤버들은 웃음을 멈출 수가 없는데요. 과연 키는 무대 위에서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통모 말이야.
시상식만큼 재미있는 무대 뒷이야기는 계속 이어졌는데요. 시상을 위해 참석한 시상자들의 색다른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드라마 성균관 스캔들의 두 주역 유아인과 박민영은 손에서 내내 대본을 놓지 않는 모습이었고요. 배우 송창의도 무대에 오르기 직전까지 의상을 꼼꼼히 체크하며 멋진 모습을 완성했습니다. 드라마 제빵왕 김탁구로 스타덤에 오른 주원도 시상자로 참석했는데요. 큰 시상식 무대를 앞두고 긴장하는 모습에서 신인다운 풋풋한 모습이 느껴집니다.
아, 초롱 씨나 저나, 아, 죄송, <laughs> 아, 규리 씨나 저나 무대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어, 한 욕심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네, 어, 그러니까 오늘 가수분들의 무대가 정말 대단했다, 어, 대단했다는 얘기 같습니다. 네.
네.
연예계 스타들이 총 출동한 가운데 세 시간여의 시상식을 무사히 마쳤는데요.
어, 우선은 제가 아이돌 스타들한테 관심이 많은데요. <laughs> 오늘 이렇게 직접 무대에 서서 어, 가수분들 잔치에 제가 엠씨를 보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그리고 다른 때보다도 더 화려하게 준비를 많이 하셨잖아요, 무대를. 그래서 보는 재미도 있었고, 그리고 수상하신 분들이 너무 기뻐하시면서 막 눈물도 흘리시고 수상 소감 발표하시는 거 보니까 마음이 뭉클하기도 했고 그랬습니다.
본상과 인기상을 동시에 거머쥔 슈퍼주니어의 소감도 안 들어볼 수 없죠.
아, 너무 기분 좋습니다. 예. 내년에 또 이 자리에 서겠습니다.
힙합 부문 수상자 슈프림팀은 랩으로 수상의 기쁨을 표현했는데요.
It's the, it's the, it's the good man, you know what I'm saying? It's all good, baby.
역시 힙합은 다이나믹 듀오죠.
음원 부문 대상의 주인공 투에이엠도 기쁜 마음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대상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본상과 대상을 석권한 이천십 최고의 가수 소녀시대는 흐르는 눈물을 주체하지 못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너무 예상하지 못해서 너무 더 놀랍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상의 영예를 안은 소녀시대 다시 한번 축하하고요. 소녀시대뿐 아니라 올 한 해 큰 활약을 보여준 대한민국의 가수 모두에게 큰 박수를 보냅니다.